에어컨 배수관 청소 방법을 소개합니다. 석션 흡입 펌프를 이용해 막힌 물길을 시원하게 뚫는 영상입니다. 오 위입니다. 시원한 바람을 위한 필수템, 에어컨 드레인호스 배수관 크리너로 쾌적함을 유지하세요. 강력한 흡입력으로 배수관 막힘을 시원하게 해결하고 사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이만 원의 놀라운 성능을 경험하세요. 사 위입니다. 가정이나 병원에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전동식 의료용 흡인기를 만나보세요. 일 개월 대여에 일회용 카테터 열 개까지 증정해드립니다. 쾌적한 호흡을 위한 준비, 지금 바로 시작하세요. 삼 위입니다. 장우양행 병원용 흡인기 씨더블유 삼공공이 할인된 가격으로 준비되어 있어요. 강력한 흡입력으로 의료 현장의 효율을 높여줄 석션기를 합리적인 가격에 만나보세요. 지금 바로 제품 링크에서 자세한 정보를 확인하세요. 이 위입니다. 영화의료기 HS-112 국산 석션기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뛰어난 흡입력으로 가정에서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는 의료용 석션기입니다. 지금 바로 칠 퍼센트 할인 혜택을 누리세요. 일 위입니다. 국내 제조 코크린 오리지널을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뛰어난 흡입력으로 청결함을 유지하며 십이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. 지금 바로 합리적인